족적이라고 예상할 수 있는 가장 구체적인 사진은 이 사진인데요. 발자국처럼 보이는 것이 4개 정도가 붙여져 있습니다. 정황상으로 봤을 땐 1341회 정다금 사망사건에 관해 제작한 조상현 PD라고 합니다. 이번 방송은 과연 어떤 상황에서 그 사망이 이루어졌는가를 알기 위해 제작한 회차입니다. 저희가 이 사건의 취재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이 사건을 알아봐 달라고 제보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에서도 이 사건을 다룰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정다금 양 부모님과 연락이 닿게 되었고, 딸의 좀 명예를 회복하고 싶다라는 말씀을 주셔서 이 사건에 대해서 취재를 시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다뤘던 사건들 중에 가장 많은 제보가 왔던 사건입니다. 정다금 사망 사건에 관련해서 용기를 내주신 분들은 대부분 자발적인 용기를 내주셨다는 게 저희는 굉장히 감사드리고, 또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인터뷰를 해주신 친구분들의 말에 귀 기울여 듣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피해자와 1216호에 같이 있었던 4명 어떻게 해서 한 방을 쓰게 된 거예요?
정다금 양과 나머지 1216호에 투숙했던 4명의 학생들은 모두 A여고 2학년 5반 같은 학생들이었습니다. 밖에서 봤을 때는 같은 무리로 지내고 있었기 때문에 같은 방에 배정이 됐고, 방송에서 표현됐던 것처럼 정다금 양은 담임 선생님에게 방을 바꿔달라고 얘기를 했지만 선생님의 오해와 혹은 무지로 같은 방에 배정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소위 말해 같은 무리로 보여졌는데 학교에서 평소에 지낼 때 폭행이 있었다든지 친구들의 증언은 없었나요?
정다금 양은 당시 학교에서 임가영 양을 비롯한 여러 가지 교우관계의 어려움을 갖고 있었을 것은 사실로 보입니다. 괴롭힘이라는 것이 꼭 폭행을 수반해야 하는가? 꼭 누군가가 압도적인 악역이거나 압도적인 무능력을 갖고 있지 않더라도 학교폭력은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고, 누구나 그렇듯 친구 관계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그중 한 명이 임가영이라는 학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시 상황을 봤을 때 둘의 관계는 수평적인 관계는 아니라고 판단하는 것이 대부분의 증언이었습니다.
피해자 눈의 멍과 그 입안의 상처 등 폭행 흔적이 명확한데 왜 자살로 종결된 건지 이해가 안 가요.
피해자 눈의 멍과 입 안에 있는 상처에 대해서는 이호 교수님과 유성호 교수님 모두 추락과는 별개의 상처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것은 그 당시 추락 상황을 알려주는 굉장히 중요한 증거가 아닌가라고 생각은 했었는데요. 당시 경찰은 이 눈가에 외력을 가했던 폭행으로 추정되는 상황과 이 후두부를 손상을 크게 만든 추락이라는 상황은 두 개 다 시간적으로나 공간적으로나 별개의 상황으로 해석을 했었습니다. 1216호라는 공간에 있었던 모든 당사자들을 수사를 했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추락 상황의 직접적인 연관성을 찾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당시 2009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14년 전인데요. 수사를 하게 된 포인트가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 시간도 지났고 또 최근 학교폭력이 얼마나 중요한, 한 사람의 영혼에 얼마나 영향을 많이 끼칠 수 있는지를 알게 된 지금의 시점으로 봤을 땐 추락했던 직접적인 원인만큼이나 추락에 이르게 된 상황도 매우 중요한 것으로 지금은 보여지는데요. 추락 원인, 즉 본인이 자발적으로 떨어졌는지 아니면 누군가 밀어서 떨어졌는지에 집중해서 수사를 하다 보니 그것이 알고 싶다 팀, 그리고 지금 많은 시청자들이 궁금해하는 추락에 이르게 된 상황에 대해서는 수사가 좀 어렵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폭행을 목격한 사람은 또 없었을까요?
만약 저희의 추정이 맞다면 당시 그 방에는 정다금 양과 정다금 양과 함께 그 1216호에 숙박하기로 한 4명의 학생밖에는 없었습니다. 1216호에 있었던 5명 말고는 그 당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즉 정다금 양이 추락하기 직전에 어떤 상황이었는지에 대해서는 목격한 사실이 없다고 저희는 판단했는데, 다행히 저희를 통해 자발적으로 연락을 주신 분이 그 리조트에 동일한 날에 체험학습을 왔던 다른 중학교 학생이었습니다. 목격이라는 표현을 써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당시 어떤 상황을 듣고 느꼈기 때문에 그 사람만이 저희가 파악한 유일한 추가 목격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그 당시 상황을 추가로 파악할 만한 CCTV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방송과 이 유튜브 촬영을 통해서 간절히 기다리는 것은 2009년 12월 18일 새벽 5시 즈음 당시 상황을 혹시라도 목격하거나 느낌을 느꼈던 분들은 없을지를 좀 추가로 찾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시뮬레이션 분석을 통해 가해자가 어떻게 추락했는지를 방송에서 봤는데 오른쪽 팔에 외력이 가해져야 낙하 지점이 일치하다고 했는데 떨어지지 않으려고 버티다가 오른손이 미끄러지거나 놓쳐서 그 반동이 외력으로 작용할 수도 있나요?
교수님의 의견에 따르면 이 힘을 발휘하는 게 혼자서 스스로 돌릴 수도 있지만 혼자서 힘을 돌려서 하기에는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상황인 건 맞다라는 표현은 있었습니다. 확인하지 못했을 수도 있는 변수들 때문에 방송에 담은 그대로 혼자서 스스로 오른팔을 돌렸을 때의 가능성과 그리고 누군가 힘을 통해서 떨어지게 만들었을 때의 가능성을 두 가지 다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전문가들의 의견과 그리고 저희가 취재한 사실로 봤을 때 이렇게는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216호에 있었던 4명의 학생들은 정다금 양의 추락 상황에 굉장히 깊이 개입되어 있다. 그리고 유일한 그 상황의 목격자다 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방송을 보면 족적이 찍힌 사진이 있던데 앞꿈치 방향이 어느 쪽이었는지 확인할 수 있나요?
당시 현장 사진으로 족적이라고 예상할 수 있는 가장 구체적인 사진은 이 사진인데요. 1216호 객실의 베란다를 찍은 사진입니다. 이게 눈이 쌓여 있었던 부분이고 이 부분에 이제 발자국처럼 보이는 것이 4개 정도가 붙여져 있습니다. 누구의 발자국인지, 앞꿈치인지 뒤꿈치인지는 당시 수사에서 밝혀지지 않았으나 정황상으로 봤을 땐 정다금 양의 발자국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그렇게 추정하는 것이 합리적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 4개의 발자국이라고 해서 2명의 발자국이라고 생각하기에는 너무나 붙어있기 때문에 2명이 물리적으로 이렇게 서 있기가 어렵고, 그래서 전문가들의 추측에 의하면 어떤 한 사람이 한 번 정도 발을 디디다가 이런 자국이 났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해서 이 자국이 남아 있는데요. 이제 저도 궁금한 게 이게 신발이었는지 맨발이었는지 양말이었는지가 궁금했는데 소방대원 뭐 이런 사람들 저 사람들 확인했는데 그거를 기억하는 사람은 없었고요. 피해자의 당시 시신은 저희가 부검 사진밖에 확인할 수 없었기 때문에 신발을 신고 있었는지 혹은 마지막에 양말을 신고 있었는지 맨발인지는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근데 합리적으로 생각해 봤을 땐 양말 정도 신고 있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왜냐하면 친구들의 증언에 따르면 당시 다금이 방에 갔는데 다금이 신발만 있어서 너무 슬펐다 라고 얘기하는 말이 있기 때문에 신발은 배제해야 되는 옵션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 발자국을 누군가 만들지 않았냐라고 충분히 물어볼 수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현장에 다녀온 제작진의 입장으로서는 바깥에 발을 디딘다는 것 자체가 죽음을 의미할 정도로 굉장히 높은 위치입니다. 의지를 갖고 있지 않으면 이 밖으로 나가서 발자국을 찍는 행위도 굉장히 비정상적인, 아니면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상황인 것은 사실입니다.
인터뷰를 보면 피해자가 추락하고 의식이 있었던 게 사실인가요?
저희가 가장 어려웠던 사실은 사실과 추정이 너무 혼재되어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이제 다금양이 추락하고 나서 엄마 때문에 이렇게 죽을 수는 없다라고 말한 부분이었는데,
떨어지고 살아있었는데 이제 옆에 있었던 애들이 그 얘기를 들었댔거든요. 엄마한테 너무 미안하다고. 나 이렇게 죽으면 안 된다고.
저희가 만난 친구는 자기가 아는 친구가 그 말을 들었다고 증언을 했습니다. 당시 상황에 대해서 전문가들의 의견을 여쭤봤을 땐 12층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당시 추락을 하고 정확한 언어를 구사했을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라고 판단을 하셨거든요. 119 구급일지에는 호흡도 없고 동공이 확대되고 의식이 없는 것으로 추정이 됐고, 쉽게 말하자면 사건 직후 사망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판단해도 크게 무방할 것 같습니다.
추락 후 당시 선생님들의 후속 조치는 어떻게 이루어졌나요?
초기에 119에 전화를 했다고 주장하는 선생님 중에 한 명의 증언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당시 최초 신고한 리조트 직원에 의해 물어봤을 때는 학생들이 자기한테 신고를 해달라고 해서 본인은 최초로 신고를 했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초 신고를 주장하는 선생님들의 의견과는 다르게 최초 신고는 학생들에 의해서 리조트 직원에게 전달됐고 거기서 119로 전화가 간 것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선생님들의 후속 조치가 기대만큼 빠르게 이루어지지 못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것이 악의적인 의도로 이루어졌다라고는 확정적으로 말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한 방송사에서 이 사건에 대해 취재는 했지만 내부적인 문제로 방영하지 못했다고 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알 수 있을까요?
공중파 방송사의 시사 프로그램에서 취재를 시작했던 건 사실이고요. 취재를 하다가 내부적인 의견이라는 말을 부모님께 남겨두고 테이프를 택배로 보낸 채로 방송 제작이 무산된 것은 사실입니다. 저희가 사실들을 확인했을 때 인터넷에 떠도는 소문처럼 마치 어떤 외압이 있어서 혹은 학교에서의 압박이 있어서 제작이 무산됐다기보단 결정적인 실마리를 찾기 어려워서 정말 말 그대로 방송사 내부적인 문제로 무산되지 않았나라고 판단하는 것이 합리적으로 보여지고요. 그 당시 당연히 방송 제작까지 결심하시고 방송 촬영이 꽤나 진행됐음에도 불구하고 부모님은 방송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방송 제작팀에 대한 상당한 불신을 갖고 계셨었어요. 하지만 EBS의 허성호 PD님이라는 분이 EBS 다큐멘터리를 제작하면서 부모님 마음을 돌려놓으셨고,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다시 한번 연락을 드렸을 때도 EBS 허성호 PD님의 좋은 기운 때문에 잘 만나뵐 수 있었기 때문에 EBS 허성호 PD님께 꼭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건데요. 이번 사건 재수사할 가능성이 있나요?
재수사가 가능하냐라는 질문은 저희에게도 굉장히 큰 딜레마였는데요. 재수사를 받고 누군가 처벌을 받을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전문가들의 의견에 따르면 당시 정다금 양이 얼마나 지속적인 괴롭힘을 당했는지, 그리고 추락의 상황에서 얼마나 강압적인 사실이 있었는지의 진술이 확보되면 충분히 수사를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판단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진술들을 확보하면 재수사를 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에는 저희 제작진은 yes라고 대답하고 싶습니다.
저희 제작진이 1341회 이번 방송을 통해서 가장 이뤄내고 싶은 것들은 인터넷에 떠도는 소문에서 벗어나 하나하나 어떤 것이 사실이고 또 하나하나 어떤 것이 사실에 가까운지를 판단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 점을 굉장히 집중해서 방송을 했는데, 그중에 가장 큰 테마 중에 하나는 인터넷만 치면 나오는 선생님들, 그리고 같은 방에 있었던 학생들에 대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위험하다고 판단했거든요. 저희는 이번 사건에 관해 제작을 하면서 같은 반 학생들을 정말 말 그대로 목격자라고 생각하고 취재에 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명도 최대한 실명과 다르게 하고, 그리고 전화를 걸었던 장소도 학생들이 다니던 학교에서 전화를 건기 때문에 신변이 최대한 보장되도록 노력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누구로부터 1216호에 있었던 상황에 대한 얘기를 한마디도 들을 수 없었습니다. 당시 1216호에 있었던 학생들 중 소수라도 당시 어떤 상황이 있었는지를 말해주길, 수사당국에 얘기하는 게 어렵다면 저에게 연락을 주시길, 정말 가족들의 애끓는 마음을 위해서도 그들 스스로를 위해서라도 목격자로서의 목격담을 말씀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있겠고요. 그 다음에 정다금 양의 추락 상황을 알기 위해서 누군가를 비난하기 위한 게 아니라 이 진실을 알기 위해 끊임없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마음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작년에 방송한 1324회 김규리 씨에 대한 제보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규리 씨의 현재 상황을 아시거나 혹은 2018년 말 당시 실종에 이르게 된 상황에 대해 아시는 분의 제보를 꼭 기다리고 있겠습니다.